내가 오늘 먹고 살아갈 수 있는 양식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양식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기에 하나님을 위해 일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러 가듯 출근하고 하나님을 섬기듯 동료들을 겸손히 섬기며 하나님의 일을 하듯 회사의 일을 성실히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광야에서 훈련받던 이스라엘 백성은 날마다 먹이고 입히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도 인생의 목적을 몰라 하나님을 불신했습니다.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를 모르면 죽도록 일하면서도 허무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무익한 속도전에 휘말리지 않고 오로지 하늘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안에 갈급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